오늘은 제가 신설동 가죽시장에 왔는데 그 제품을 만들기 전에 가죽도 사야 되고 부자재도 구입해야 되고 뭐 피알도 쳐야 되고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일들을 어 제작하기 전에 어 준비하는 과정을 여기에서 마치고 가야 돼서 일단 나와봤습니다. 여기에는 뭐 가죽만 파는 게 아니라 이제 패브릭 소재도 팔고 뭐 각종 부자재들, 뭐 지퍼, 그 심지어 이렇게 인조 가죽도 저희 어 안녕하세요.
장혁 씨가 단골 사장님을 우연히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 쉽지가 않네요. 그 이렇게 캔버스 천 그 제작하시는 사장님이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갈게요. 안녕하십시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갈게요. 신설동이 좀 특이하게 저는 생각 드는 게 이렇게 아주 예전 느낌의 골목을 유지하고 있어서 나올 때마다 이 골목을 한 번씩 걷는데 기분이 그냥 왠지 좀 좋아지는 느낌? 뭐 옛날 거리를 걷는 느낌? 그래서 자주 이렇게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음. 과거를 걷는 느낌? 그래서 신설동을 나오시면은 뭐 골목 골목에 그러니까 여러 상가들이 모여 있으니까 한번 쭉 둘러보시면은 좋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다음 장소로 발걸음을 옮기는 장혁 씨, 여긴 어딜까요?
어, 사장님 안녕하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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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늘 웬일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어?
네. 아, 저 오늘 그 뭐 작업 맡길 건 아닌데 그 뭐 좀 저 하다가 걸리는 게 있어가지고 이거 좀 물어보려고요.
그거 뭐 한번 해봐야지 뭐. 예.
장혁 씨는 사십 년 재단장인 이우기 씨의 작업실을 틈틈이 찾아와 도움을 받는다고 합니다.
물어보면 사실 좀 귀찮기도 하잖아요. 좀 귀찮기도 하고 이제 다른 데도 물어보고 하면은 이게 느껴지거든요. 약간 어 우리 이래 작업해야 되는데 약간 이런 게 느껴지는데 여기 사장님이 잘 알려주시더라고요. 그 당연히 이제 그 결과물도 너무 만족스럽고 너무 좋고 그래서 저도 많이 배워서 이렇게 좀 알려줄 수 있는 사람이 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항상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기술 같은 것들도 좀 계속 배우려고 좀 노력하고 있고 좀 사장님처럼 좀 장인이 되고 싶어서 계속 인연을 맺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걸 배우러 왔을까요?
잠시만 일단 좀 꺼낼게요.
예.
그 두 개 좀 배우고 싶은데
음. 처음 하는 사람들은 쉽지는 않은데, 일단 그 계단을 한 두 개를 해서.
지퍼를 제작할 때 복잡하게 들어가는 여러 공정을 간단하게 줄이는 방법을 배우러 왔다는데요.
이거 테이프 붙여.
위에서 이렇게 붙이면 안 보이잖아.
네네.
뒤집어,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에, 이렇게 해서 뒤집어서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붙여서.
아, 뒤집어. 아. 네.
보통은 여기 지퍼를 먼저 달고 하는데, 옛날에 우리가 좀 오래 많이 한 사람들은 이 양쪽을 이렇게 박아야 돼. 이거 한번 박아볼까?
재봉질을 직접 보여주며 차근차근 방법을 알려주는 이우기 사장님.
이게 올라, 올라오겠다고, 이게. 이게 정치가, 이, 이게 조심하면 돼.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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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래서 그 딱 당기는 걸 잘 해야 된다는 건 거죠.
음, 그러니까 이걸 할 때 이걸 땡겼어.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서.
순서가,
알려주신 방법대로 장혁 씨도 한번 해보는데요.
이게 이 상태에서 하는 거죠.
그래, 이 상태에서 이제 박아야지.
혹여나 잊어버릴까 다시 한번 더 꼼꼼하게 가르쳐줍니다.
그, 그거 따르면 이제 지퍼 따르면 하면 되는 거야.
네.
노름발 들고, 이렇게 해다가라고.
아, 이거 완전 꿀팁이네. 어.
그 연습하면서 할 수, 해야 되는 거야.
음, 저, 어, 예, 예, 이해했어요. 응, 이해했어요. 왜 제가 공정이 너무 많아서 이게 깔끔하게 하려면은 막 붙이고 또 이거 붙여놓고 이거 붙여고 하니까 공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 이 공정이 제일 빠른 공정이야. 이, 이거, 이거 중에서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 창틀 내서 이제 주머니 만드는 거랑 그 라빠 치는 거를 오늘 좀 배우려고 왔는데, 저는 이제 그거를 하려면 순서들이 좀 많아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여기 사장님이 이제 그거를 뭐 저의 절반 정도 되는 이제 공정으로 작업을 하셔가지고 이게 한번 배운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이제 그 작업실 가서 이게 저한테 좀 숙달 될 수 있게 좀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요거.
하나라도 더 배우려는 장혁 씨의 모습이 사십 년 베테랑 사장님의 눈에는 무척 기특해 보입니다.
예. 그런 식으로 하면 돼. 젊은 친구 치고는 진짜 잘하는 편이에요. 우리가 한 십 년을 이렇게 배워도 가방 하나 만드는 게 쉽지 않아요. 이게 가죽은. 젊은 친구가 안 배웠는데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내가 볼 때는. 포기를 안 하고 꾸준히 하더라고. 어떻게 됐든 간에 막혀도 어떻게 해결하려고 노력을 하고 뭐 그런 그 노력파 같아요. 내가 볼 때는.
맡기로 아마 조만간 또 올 것 같아요. 다음 주나 그때 이제 와서 맡길 것 같아요.
예, 가서 열심히 해봐. <laughs> 어, <laughs> 아니, 뭘, 젊은 사람 잘하는데 뭘.
<laughs> 감사합니다. 아, 진짜 감사합니다. <laughs> 아, 진짜로. <laughs> 진짜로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봐.
알겠습니다. 사장님, 저 갈게요.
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여기는 금속집인데 이제 가방에 들어가는 부자재들 총괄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가방에 사용되는 금속 부자재들, 작은 디테일이지만 가방의 품격을 한층 높여주는 역할을 하죠.
네. 이게, 이게 가방을 디자인하고 이제 필요한 이제 부자재들을 이렇게 한 번씩 이제 일일이 한 번씩 대보는 거예요. 한 번씩 대보고 이런 장식품이 이제 가방에 맞는지 어울리는지 이런 것들을 다 체크하고 하나하나 이제 선택해서 구매하고 있습니다. 네.
장혁 씨가 구매하는 것은 가방에 들어가는 버클.
네, 소스라지
이번에 대량 주문이 들어와 많은 양의 버클이 필요하기 때문이죠.
일단 있는 걸 사고 제가 체크해보고, 예, 제가 체크하고
그런데 부품에서 중요한 건 뭘까요?
일단 도금이 너무 중요하고, 그게 어떤 것들을 보면은 이게 처음에 보면 이제 상태가 괜찮아 보이더라도 좀 시간이 지-, 지나면은 도금이 벗겨진다거나 그 상태가 안 좋다거나 뭐 색상이 변한다거나 뭐 그런 경우들이 많거든요. 근데 도금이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그리고 당연히 이제 뭐 디자인 이런 것들이 가방이랑 조화로운지, 네, 그런 것들을 체크하면서 사고 있어요. 어, 아, 그냥 가져갈게요. 네, 네, 그냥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무척이나 바쁜 장혁 씨, 다음은 어디로 가나요?
어, 여기는 이제 가죽 종류가 엄청 많은데 일단 들어가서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곳은 가죽 가게인데요. 장혁 씨가 자주 사용하는 가죽을 많이 보관하고 있는 곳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이제 요런 애들이 제가 이제 주로 사용하는 가죽들인데, 이렇게 이제 이렇게 투톤처럼 이렇게 오일기가 많이 있어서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체크를 좀 한 번씩 해보는 거죠. 어떤 색상이 어울리는지. 그리고 이런 이제 스크래치 같은 것도 비교적 잘 나는데, 스크래치도 이렇게 문 떼면 이제 다시 없어진다거나, 그러니까 이런 특징을 가진 가죽들이에요. 사장님, 요거 좀 보여주시겠어요? 요거.
장혁 씨가 선택한 것은 오일을 충분히 먹인 오일 풀업 가죽입니다.
사장님, 요것도 오일 풀업. 네.
같은 오일 풀업 가죽이라도 표면 마감 처리에 따라 광택과 질감이 전혀 달라진다고 하네요.
어, 그러면은 일단 요거 두 장 할게요. 어차피 작게 작, 어, 괜찮은 것 같아요. 두 개 다.
이렇게 큰 가죽 원장을 사면 꼭 들려야 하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이제 가죽을 샀는데 이거를 그대로 원장 그대로 사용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필요에 따라서 피알이라는 걸 해요. 이제 피알이라고 하면은 이제 가죽 두께를 맞추는 거거든요. 뭐 쉽게 얘기하면은 어 얘를 이제 슬라이스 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제가 원하는 두께를 맞추기 위해서 전문적으로 이제 피알을 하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집에 왔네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이거 일 호요.
피알은 기계에 가죽 원단을 밀어넣으면 가죽 안감에 울퉁불퉁했던 부분을 고르게 점여주는 작업을 말하는데요. 원단이 균일한 상태에서 작업을 해야 좋은 제품이 나오는 만큼 피알은 가죽 공예에서 매우 중요한 작업입니다.
어, 뭐 십칠, 뭐 십오, 막 이 밀리미터 막 나가니까, 예, 영 점 육 밀리미터로 균일하게 그 평균적으로 이렇게 뽑아 드리는 거예요. 그래야지 뭐든지 이제 가방이나 소품 막 그런 거 끈이나 이제 그런 걸 이제 균일하게 이제 해드리기 해, 전 작업이 저기 하기 전에.
원하는 두께로 가죽을 잘 다듬는 작업까지 완벽하게 일정을 마친 장혁 씨. 오늘 신설동 시장 탐방도 마무리가 되었습니다.